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 인간관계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새롭게 형성된다. 지금 친밀한 사이라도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 인간관계이다. 어떤 관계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불가능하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모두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상당히 골치가 아플 것이다. 자신의 얘기를 너무 많이 털어놓으면 본래의 의도와는 다르게 잃는 게 많아지는 걸 경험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이기에 타인의 고통에는 무관심하다. 그러므로 본인의 사생활이 흥미롭다면 이를 진지하게 걱정하고 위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으로 퍼져 심심풀이로 소비되거나 언젠가 자신을 향한 무기가 되어 돌아올 뿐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경우가 적다. 특히 안 좋은 습관이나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평가와 비난에 드러나지 않게 주의하라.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보존하는 것은 자신을 더 품격 있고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줄 것이다. 나의 약점을 말하지 말라. 인간은 모두 입안에 도끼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이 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여 그 도끼로 자신을 찢고 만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흘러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전해진다. 우정이 깊지 않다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지 말라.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하지 말아라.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언제나 조심해야 한다. 남을 의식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해도 적절한지 자신에게 물어보고 해야 한다는 것이다. 분위기에 취해 말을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니다. 무의미한 말 한마디로 그동안 만들어온 이미지와 명예를 망치게 될지도 모른다. 말해도 괜찮은 것이 있고 감추는 것이 더 나은 이야기도 있다. 무엇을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우선 주의 깊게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려라. 사람들을 살피며 한 번 더 생각하면 공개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기 마련이다. 안타깝게도 잔혹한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무의식적으로 즐긴다. 자신의 약점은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라.
타인의 단점을 말하지 말라. 누군가의 나쁜 점을 쉽게 말하는 것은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들게 될 것이다. 누군가와 대화에서 타인에 대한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친구인 듯 느껴도 중요한 순간에는 결국 의심을 하게 된다. 이로 인해 사회적으로 신뢰가 필요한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입을 통해 나간 말은 결국 본인에게 되돌아온다. 비판이란 무의미하다. 왜냐하면 비판은 인간을 방어적 태도에 놓이게 하고 대부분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노력을 기울이게 만들기 때문이다. 비난 또한 위험하다. 왜냐하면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꿰뚫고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박혀 있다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 남을 비판하지 않는다면 나도 비판받지 않을 것이다. 인간의 허물은 본인의 사회관계에서 생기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며 자신을 반성하라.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대인관계에 큰 도움이 된다. 상대의 입장에 반대하거나 오류가 있음을 알려주어야 할 때도 거침없이 말하지 말고 상대가 간과한 사실을 우연히 생각난 것처럼 부드럽고 재치있게 말해라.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며 충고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는다는 뜻이다. 우리 모두는 다 각자의 인생과 특정한 상황이 있기 마련이니 때때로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걸로 충분하다. 부정적인 표현과 험담, 무의미한 조언을 넘어 충고를 쉽게 하지 마라. 그 충고로 인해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다. 자신을 스스로를 자랑하지 말라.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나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든다. 항상 자랑만 만들어 놓으며 허세를 부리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지 않았는가? 지금은 필요에 의해 곁에 있더라도 언젠가 하나둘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다. 현명한 사람들은 겸손으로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한다. 상대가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라 생각한다. 자신의 선행도 많이 말하면 오만해 보이기 쉬워진다. 진실된 마음이 감춰지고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허세용으로 남게 될 것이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베풀물 기억하는 몇몇의 사람은 언젠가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다. 신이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기보다는 두 배 더 많이 들으라는 이유 때문이다. 무심결에 말해버린 자랑이 의외의 잘못된 인식을 초래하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자랑을 내뱉은 바로 나 자신이다. 그러므로 입을 열 때는 조심하고 또 조심하자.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다. 어떤 말이든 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자신의 돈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말라. 세상에서 가난보다 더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다. 가장 친한 친구더라도 돈에 대한 근심은 있을 것이다. 그러니 돈 얘기는 꺼내지 말라. 듣는 사람은 기가 죽고 말한 사람도 자칫하면 그 친구를 잃게 될 수 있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다. 번민, 말다툼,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그렇기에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를 받는 존재이다. 앞에선 다들 박수 쳐도 속마음은 그렇지 못할 것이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아지면 시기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항상 방어막을 쳐둔다고 생각해라. 특히 자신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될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부러움의 강도가 세진다. 그러면서 당연한 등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바라며 당신에게 받는 것이 당연한 듯 행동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러한 관계는 결국 끝을 맞이한다. 자신의 목표에 대해 쉽게 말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목표를 얘기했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물다. 그들로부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귀중한 힘을 낭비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의 반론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해서 더 나아지려는 사람을 철저히 방해하려 할 것이다. 아직 시작도 안 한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목표를 멀어지게 하는 일이다.
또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조언은 생각보다 더 제각각이고 상대적일 확률이 크다. 어차피 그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자신의 목표를 감추라는 것이 모순적으로 들리겠지만 목표를 말하면서 느끼는 성취감보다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더 많다. 때문에 목표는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더 좋다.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 인간관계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새롭게 형성된다. 지금 친밀한 사이라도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 인간관계이다. 어떤 관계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불가능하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모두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상당히 골치가 아플 것이다. 자신의 얘기를 너무 많이 털어놓으면 본래의 의도와는 다르게 잃는 게 많아지는 걸 경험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이기에 타인의 고통에는 무관심하다. 그러므로 본인의 사생활이 흥미롭다면 이를 진지하게 걱정하고 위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으로 퍼져 심심풀이로 소비되거나 언젠가 자신을 향한 무기가 되어 돌아올 뿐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경우가 적다. 특히 안 좋은 습관이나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평가와 비난에 드러나지 않게 주의하라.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보존하는 것은 자신을 더 품격 있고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줄 것이다. 나의 약점을 말하지 말라. 인간은 모두 입안에 도끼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이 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여 그 도끼로 자신을 찢고 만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흘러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전해진다. 우정이 깊지 않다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지 말라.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하지 말아라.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언제나 조심해야 한다. 남을 의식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해도 적절한지 자신에게 물어보고 해야 한다는 것이다. 분위기에 취해 말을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니다. 무의미한 말 한마디로 그동안 만들어온 이미지와 명예를 망치게 될지도 모른다. 말해도 괜찮은 것이 있고 감추는 것이 더 나은 이야기도 있다. 무엇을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우선 주의 깊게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려라.
사람들을 살피며 한 번 더 생각하면 공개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기 마련이다. 안타깝게도 잔혹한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무의식적으로 즐긴다. 자신의 약점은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라. 타인의 단점을 말하지 말라. 누군가의 나쁜 점을 쉽게 말하는 것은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들게 될 것이다. 누군가와 대화에서 타인에 대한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친구인 듯 느껴도 중요한 순간에는 결국 의심을 하게 된다. 이로 인해 사회적으로 신뢰가 필요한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입을 통해 나간 말은 결국 본인에게 되돌아온다. 비판이란 무의미하다. 왜냐하면 비판은 인간을 방어적 태도에 놓이게 하고 대부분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노력을 기울이게 만들기 때문이다. 비난 또한 위험하다. 왜냐하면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꿰뚫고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박혀 있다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 남을 비판하지 않는다면 나도 비판받지 않을 것이다. 인간의 허물은 본인의 사회관계에서 생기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며 자신을 반성하라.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대인관계에 큰 도움이 된다. 상대의 입장에 반대하거나 오류가 있음을 알려주어야 할 때도 거침없이 말하지 말고 상대가 간과한 사실을 우연히 생각난 것처럼 부드럽고 재치있게 말해라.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며 충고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는다는 뜻이다. 우리 모두는 다 각자의 인생과 특정한 상황이 있기 마련이니 때때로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걸로 충분하다. 부정적인 표현과 험담, 무의미한 조언을 넘어 충고를 쉽게 하지 마라. 그 충고로 인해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다. 자신을 스스로를 자랑하지 말라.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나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든다. 항상 자랑만 만들어 놓으며 허세를 부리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지 않았는가?
지금은 필요에 의해 곁에 있더라도 언젠가 하나둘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다. 현명한 사람들은 겸손으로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한다. 상대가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라 생각한다. 자신의 선행도 많이 말하면 오만해 보이기 쉬워진다. 진실된 마음이 감춰지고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허세용으로 남게 될 것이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베풀을 기억하는 몇몇의 사람은 언젠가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다. 신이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기보다는 두 배 더 많이 들으라는 이유 때문이다. 무심결에 말해버린 자랑이 의외의 잘못된 인식을 초래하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자랑을 내뱉은 바로 나 자신이다. 그러므로 입을 열 때는 조심하고 또 조심하자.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다. 어떤 말이든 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자신의 돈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말라. 세상에서 가난보다 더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다. 가장 친한 친구더라도 돈에 대한 근심은 있을 것이다. 그러니 돈 얘기는 꺼내지 말라. 듣는 사람은 기가 죽고 말한 사람도 자칫하면 그 친구를 잃게 될 수 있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다. 번민, 말다툼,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그렇기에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를 받는 존재이다. 앞에선 다들 박수 쳐도 속마음은 그렇지 못할 것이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아지면 시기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항상 방어막을 쳐둔다고 생각해라. 특히 자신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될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부러움의 강도가 세진다. 그러면서 당연한 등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바라며 당신에게 받는 것이 당연한 듯 행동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러한 관계는 결국 끝을 맞이한다. 자신의 목표에 대해 쉽게 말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목표를 얘기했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물다. 그들로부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귀중한 힘을 낭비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의 반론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해서 더 나아지려는 사람을 철저히 방해하려 할 것이다.
아직 시작도 안 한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목표를 멀어지게 하는 일이다. 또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조언은 생각보다 더 제각각이고 상대적일 확률이 크다. 어차피 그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자신의 목표를 감추라는 것이 모순적으로 들리겠지만 목표를 말하면서 느끼는 성취감보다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더 많다. 때문에 목표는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더 좋다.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 인간관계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새롭게 형성된다. 지금 친밀한 사이라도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 인간관계이다. 어떤 관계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불가능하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모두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상당히 골치가 아플 것이다. 자신의 얘기를 너무 많이 털어놓으면 본래의 의도와는 다르게 잃는 게 많아지는 걸 경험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이기에 타인의 고통에는 무관심하다. 그러므로 본인의 사생활이 흥미롭다면 이를 진지하게 걱정하고 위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으로 퍼져 심심풀이로 소비되거나 언젠가 자신을 향한 무기가 되어 돌아올 뿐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경우가 적다. 특히 안 좋은 습관이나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평가와 비난에 드러나지 않게 주의하라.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보존하는 것은 자신을 더 품격 있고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줄 것이다. 나의 약점을 말하지 말라. 인간은 모두 입안에 도끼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이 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여 그 도끼로 자신을 찢고 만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흘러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전해진다. 우정이 깊지 않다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지 말라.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하지 말아라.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언제나 조심해야 한다. 남을 의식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해도 적절한지 자신에게 물어보고 해야 한다는 것이다. 분위기에 취해 말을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니다.
무의미한 말 한마디로 그동안 만들어온 이미지와 명예를 망치게 될지도 모른다. 말해도 괜찮은 것이 있고 감추는 것이 더 나은 이야기도 있다. 무엇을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우선 주의 깊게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려라. 사람들을 살피며 한 번 더 생각하면 공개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기 마련이다. 안타깝게도 잔혹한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무의식적으로 즐긴다. 자신의 약점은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라. 타인의 단점을 말하지 말라. 누군가의 나쁜 점을 쉽게 말하는 것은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들게 될 것이다. 누군가와 대화에서 타인에 대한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친구인 듯 느껴도 중요한 순간에는 결국 의심을 하게 된다. 이로 인해 사회적으로 신뢰가 필요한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입을 통해 나간 말은 결국 본인에게 되돌아온다. 비판이란 무의미하다. 왜냐하면 비판은 인간을 방어적 태도에 놓이게 하고 대부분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노력을 기울이게 만들기 때문이다. 비난 또한 위험하다. 왜냐하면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꿰뚫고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박혀 있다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 남을 비판하지 않는다면 나도 비판받지 않을 것이다. 인간의 허물은 본인의 사회관계에서 생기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며 자신을 반성하라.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대인관계에 큰 도움이 된다. 상대의 입장에 반대하거나 오류가 있음을 알려주어야 할 때도 거침없이 말하지 말고 상대가 간과한 사실을 우연히 생각난 것처럼 부드럽고 재치있게 말해라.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며 충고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는다는 뜻이다. 우리 모두는 다 각자의 인생과 특정한 상황이 있기 마련이니 때때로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걸로 충분하다. 부정적인 표현과 험담, 무의미한 조언을 넘어 충고를 쉽게 하지 마라. 그 충고로 인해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다.
자신을 스스로를 자랑하지 말라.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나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든다. 항상 자랑만 만들어 놓으며 허세를 부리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지 않았는가? 지금은 필요에 의해 곁에 있더라도 언젠가 하나둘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다. 현명한 사람들은 겸손으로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한다. 상대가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라 생각한다. 자신의 선행도 많이 말하면 오만해 보이기 쉬워진다. 진실된 마음이 감춰지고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허세용으로 남게 될 것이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베풀을 기억하는 몇몇의 사람은 언젠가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다. 신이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기보다는 두 배 더 많이 들으라는 이유 때문이다. 무심결에 말해버린 자랑이 의외의 잘못된 인식을 초래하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자랑을 내뱉은 바로 나 자신이다. 그러므로 입을 열 때는 조심하고 또 조심하자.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다. 어떤 말이든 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자신의 돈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말라. 세상에서 가난보다 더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다. 가장 친한 친구더라도 돈에 대한 근심은 있을 것이다. 그러니 돈 얘기는 꺼내지 말라. 듣는 사람은 기가 죽고 말한 사람도 자칫하면 그 친구를 잃게 될 수 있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다. 번민, 말다툼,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그렇기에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를 받는 존재이다. 앞에선 다들 박수 쳐도 속마음은 그렇지 못할 것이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아지면 시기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항상 방어막을 쳐둔다고 생각해라. 특히 자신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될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부러움의 강도가 세진다. 그러면서 당연한 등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바라며 당신에게 받는 것이 당연한 듯 행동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러한 관계는 결국 끝을 맞이한다.
자신의 목표에 대해 쉽게 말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목표를 얘기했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물다. 그들로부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귀중한 힘을 낭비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의 반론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해서 더 나아지려는 사람을 철저히 방해하려 할 것이다. 아직 시작도 안 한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목표를 멀어지게 하는 일이다. 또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조언은 생각보다 더 제각각이고 상대적일 확률이 크다. 어차피 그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자신의 목표를 감추라는 것이 모순적으로 들리겠지만 목표를 말하면서 느끼는 성취감보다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더 많다. 때문에 목표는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더 좋다.